만나기 전에는 어린이집 교사로 15년 정도 했고요. 운영을 13년 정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있는 게 천직으로 생각했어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, 제가 이제 또 제가 늦게 결혼을 해서 아이 셋과 지금 막내가 초등학교 2학년이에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50살을 <laughs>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을 위해서도 유사나 해야겠다는 마음을 많이 먹게 되었고요. 그리고 유사나를 하면서 많은 게 바뀐 것 같아요. 제가 살아왔던 생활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었고요. 하다 보니까 많은 파트너도 생기고 스폰서님도 생기고 그리고 배움의 시간들을 많이 갖게 되더라고요. 성장하는 데는 배움이 답이라는 게 스폰서님이 말씀하셨는데 제가 가보니까 그걸 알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새로운 가족이 생겼어요. 유사나란 가족으로 더 많은 저희 친자매보다도 더 자주 만나고 연락하고 소통하고 이러면서 서로 배우면서 부족함을 채워주는 그런 단계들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유사나를 하면서 또 하나 문화가 또 생겼어요. 평소 제가 드레스를 입는 건 결혼식 외에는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유사나를 하면서 어워드 나이트에도 갔다 오면서 드레스도 입고 여행도 다니고 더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되는 이 세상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폰서님, 파트너님들, 그리고 저를 처음으로 이 길을 있게 해주신 장현주 스폰서님의 소개로 제가 유사나 접하게 되었거든요. 근데 아쉽게도 오늘 일이 있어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어요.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거. 그리고 항상 앞에서 많은 걸 고민을 들어주고 끌어주시는 서혜미 스폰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부족하지만 믿고 따라주는 파트너님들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유사나를 하면서 내 마음을 그래서 많이 키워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은 부족한 조그마한 그릇이라면 조금 더 크게 만들어서 스폰서님이란 파트너님 마음을 다 담을 수 있는, 아무리 힘든 얘기, 아무리 얘기를 다 담을 또 넘칠 수 있는 큰 그릇을 만드는 게 제 꿈이고요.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제 골드를 마감하면서 서밋까지 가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조금 가는 길이 멀지만 좀 더 열심히 하면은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항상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조금 미안함이 있어요. 아직 어리잖아요. 2학년이고 4학년이고 이제 중학교 1학년이에요. 큰애가. 근데 그 아이들한테 항상 엄마는 자리 없어요, 집에. 엄마 오늘 또 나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음.
그런데 그거는 지금은 아직은 아이들한테 미안함이 있지만 더 큰 걸 채워주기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아이들을 보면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더 큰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 뛰어서 오늘 이번이 액션이잖아요. 그래서 더 뛰어가지고 이번에 2024년 안에 다시 이 자리에서 이그제 골드로 한번 서서 또 드레스 입는 그날을 꿈꿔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